부끄럽지만 8월 22일 제 생일이었습니다. 이후! 생일 다음 날인 23일 저녁 늦은 시간까지 일을 하고 있었는데 에헤이, 일이 안 끝나. 갑자기 카톡 하나가 오더군요.
까똑.
생일은 지났는데 누군가 저의 wishlist에 담아두었던 쥬라기월드 SD 피규어를 선물로 보낸 것이었습니다.
원하는 선물을 받았어요.
생일 지나고 받는 선물이라니 의아함과 즐거움이 반반 섞인 마음으로 누가 보내준 것인지 확인을 하였는데 작은 어머니께서 카톡으로 선물을 보내주신 거였습니다.
작은 어머니 또 시대.
나이살이 그득하게 올라버린 30대의 제가 공룡 피규어를, 그것도 보내주신 분이 작은 어머니란 것도 몹시 당황스러웠지만 가장 당황스러웠던 것은 작은 어머니께서 보신 그 카톡 wishlist에는 바니걸 피규어도 다수 존재했다는 현실이었습니다.
까르르 까르르 오타쿠 이야, 이거 뭐 빼박 취향 갈려버렸네. 조져버렸어요.
아씨, wishlist 정리할걸. 여러분 반갑습니다. 30대에도 작은 어머니께 공룡 선물을 받는 귀여운 남자 진철입니다.
안녕.
오늘 리뷰할 물건은 인트로에서 보신 작은 어머니의 사랑이 가득 담긴 그런 피규어를 소개해드리죠. 동심수호 미션을 받고 달려왔습니다. 이제 제게 남은 건 동심이 아닌 덕심인데 이것도 지켜줄지는 모르겠습니다. 바로 내용물을 꺼내보도록 하죠. 제발. <gasps> 오! <laughs> 와, 씨. <laughs> 와, 티라노사우루스가 나왔습니다. <laughs> 여기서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되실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 설명을 드리자면, 카톡 선물하기는 위 사진처럼 3종의 피규어 중 하나를 랜덤으로 보내줍니다. 3종 다 귀여워서 무엇을 받아도 좋지만 커피를 줘도 안 먹던 꼬꼬마 시절부터 커피 2리터를 마셔야 하루를 시작하는 지금까지 개인적으로 킹룡의 왕은 역시 티라노라 생각하기에 내심 티라노가 나오길 바랬습니다. 그런데 작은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선물이라 그런지 공룡계의 차은우, 공룡계의 사자보이즈, 킹룡계의 호시노아이, 티렉스가 나와서 영상 속 저런 경박하게 웃은 겁니다. 오늘 리뷰는 매우 도키도키하고 기모찌 한 리뷰가 되겠습니다. 제품명 바이트클럽, 한국말로 쉽게 번역하면 한입충 뚠뚠 공룡 시리즈입니다. 마텔에서 제조하고 영실업에서 수입하였습니다. 피규어의 특징은 영화 속 인상 깊던 장면을 독특하고 매력적인 디포르메 스타일로 재해석한 피규어라고 하는데, 리뷰를 위해 다른 제품도 쭉 둘러보니 간단하게 인간이 어떤 공룡에게 어떻게 봉변을 당했는지 보여주는 한문철TV 공룡 버전이라 보시면 됩니다.
아기자기한 크기답게 박스도 귀여운 일러스트와 쥬라식 월드를 연상케 하는 색감으로 꾸며져 있군요. 그리고 공룡 피규어를 끼깔나게 만드는 마텔 제품이라 그런지 대충 보기에도 피규어 퀄리티가 좋아 보입니다.
야, 근데 진짜 기구하겠다. 똥 싸다가 잡아먹히면은 이게 더럽게 아프단 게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긴 한데, 다행히 변기 안쯤 바지를 입고 있는 상태로 입고 있구나. 지연이 됐네요.
그럼 이 작고 러블리한 피규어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어머니 사랑합니다.
<laughs> 오우, 귀여운데?
이 피규어의 디포르메 스타일이 아주 짜리몽땅한 것이 매우 매력적입니다. 아, 접합선이 크게 보이는 건 귀엽지 않군요. 이야, 그리고 이 친구 BMI 수치가 아주 폭발할 것처럼 생긴 것이 현재 제 몸 상태와 매우 비슷하여 동질감이 느껴집니다.
같이 빅맥 먹을래?
이 남자는 쥬라기공원 1편에 화장실로 숨었는데 잡아먹힌 도널드 제나로인데 아마 영화에서 이렇게 죽었죠. 티라노의 건실한 치아와 핑크빛 포동한 혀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리저리 돌려봐도 짧고 통통해진 팔다리가 아주 매력적이며 공룡과 귀여운 것을 좋아하는 저에게는 너무나 취향저격 아이템이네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오늘은 쥬라식 월드 바이트 클럽 티렉스 피규어를 리뷰해봤는데요. 귀여워서 wishlist에 넣어두었는데 직접 받아보고 만져보니까 기대 이상으로 매력적인 아이템이었습니다. 물론 제품에 보이는 큰 접합선은 많이 아쉬운 부분이라 가격을 생각하면 그리 큰 단점은 아니라고 생각되네요. 귀여운 것과 공룡을 좋아하시거나 랜덤 발송으로 도파민을 충전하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덩치만 큰 이 조카를 위해 귀여운 선물 보내주신 작은 어머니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며 오늘 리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